여기에 14번 위에 수능이라고 좀 적어 놓을래? 수능형 문제가 실제로 이런 문제가 대부분이야. 공식 쓰는 게 아니고. 잘 들어. 첫 번째로 내가 여기서 1을 대입해볼게. 대입해보면 A2 너희 거 비교해봐. 마이너스 1, A2하고 1 대입하면 마이너스 A1 이게 5 되겠지. 2를 대입하면 A3 플러스의 A2에 10 될 거야. 3을 대입할게. A4 마이너스 A3 이거가 15 되고 4를 대입할게. A5 플러스 A4라는 게 20 될 거야. 잘 봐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A1과 A5를 더한 것만 원하는 거니까 이것과 이거를 더한 걸 원해. 그리고 A3은 1 돼 있으니까 어차피 이건 1 될 거예요. 그러면 은사야, 여기서 우리가 A2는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? 안 필요해. 그러면 없어져야 되지. 그리고 A4도 필요 없어. 지금 A4도 없어야 돼. 그럼 이렇게 해줘. 여기 지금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 빼기 A2가 마이너스 10 될 거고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A4 플러스 1 이게 마이너스 15 될 거야. 여기서 이게 1, 1 바꿨으니까 마이너스 1 곱하면 얘가 되겠지. 이거 될 거야. 그리고 원래 있던 것은 그대로 적어. A2 빼기 A1은 5 되는 거고 그대로 적어. A5 플러스 A4라는 거 20 될 거야. 그러면 이제 이 네 개를 싹 다 더해. 더하면 이거 이거 25 되고 25니까 0 될 거야. 이거 0 될 거고 0은 그리고 없어져 없어져 그리고 없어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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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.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잠시만 얘들아. 어? 잠시만. 뭔가 이상한데? 잠시만. 마이너스 1. 다시 할게. 왜냐면 우리가 이걸 더하니까 A5와 마이너스 A1 뺀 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꾸면 안 되겠다. 미안해 얘들아. 다시 할게 얘들아. 이거를 놔두자. 이걸 그대로 놔두고 여기서 1 플러스 A2, A2가 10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1 곱할게. 여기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A2 플러스 A1 이게 마이너스 되겠지. 어이씨, 틀릴 뻔했네. 그래. 더하기. 봐. 그럼 봐. 했을 때 그러면 이거는 10, 마이너스 15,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20 될 거고 10 되겠지. 10. 10 되는 거야. 그리고 다 더하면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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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 가지고 A5와 A1과 2를 더하겠지. 그러면 A5 더하기 A1 더하기 2 되겠지. 넘기면 A1 더하기 A5가 8 될 거야. 이게 바로 정답 될 거야. 그래서 나처럼 한번 버벅대더라도 다시 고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풀면 돼. 세준이 됐어? 개미.